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폴가이즈를 준비해봤어요. 이번 레이스는 문으로 돌진인데 가짜 문을 피해서 결승선까지 잘 도착을 해야 되거든요. 과연 진짜 문을 잘 통과할 수 있을지 여러 친구들이 대기하고 있고, 여기서는 달리기랑 그리고 앞쪽에 문을 잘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준비, 출발! 출발을 해서 어디가 진짜 문이지? 이쪽, 이쪽? 와, 여기 아니다. 이쪽! 이렇게 중간중간 앞에 먼저 간 친구들을 따라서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도 요령 중에 하나더라고요. 열심히 달려 달려. 이쪽으로 가다가 여기가 아니면 이쪽, 이쪽. 이것도 아니라니. 그럼 여기, 여기, 여기다. 이렇게 끝으로 가서 지금 여기서는 28명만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고 요령껏 빨리빨리 달리기를 해서 결승선까지 으악 달려 달려 열심히 달려가자고. 이렇게 앞에 먼저 간 친구 덕분에 안전하게 문으로 잘 통과할 수 있고, 이번엔 이쪽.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친구들. 조금만 더 가면 성공을 하는데, 우와, 과연 몇 등으로? 우와, 4등으로 들어왔네요 친구들. 친구들, 이번 레이스는 펑이오라는 레이스래요. 슬라임에 빠지지 않고 날아오는 폭탄에 잘 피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과연 폭탄에 맞지 않고 슬라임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지. 이렇게 어디서 폭탄이 날아올지 모르니까 잘 보고 있다가, 우와, 여기저기 지금 폭탄이 굉장히 많이 날아오고 있고, 잘 피해서 궤도가 기울어지니까 으악, 부딪히면 안 된다고 요리조리 잘 피해서 으악, 날아오는 폭탄들 조심하자고 얘들아. 이쪽 이쪽. 모두 11명이 실패를 먼저 하면 나머지 친구들은 합격이니까 으악, 아슬아슬 떨어지면 안 된다고. 폭탄을 잘 피해서 안 돼, 으악, 다행히 넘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운이 좋게 지금 11명의 다른 친구가 실패를 해서 이번 게임은 성공을 했어요 친구들. 친구들, 이번 레이스는 살금살금이래요. 가짜 타일을 피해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잘 도착해야 되거든요. 과연 길을 잘 찾을 수 있을지, 어떤 길이 진짜 길이지? 으악, 깜짝이야. 떨어져 버리다니. 앞에 친구를 따라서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떨어졌는데 여기가 맞나? 으악, 다행히 맞고, 여기도 맞고, 이쪽, 으악, 떨어졌어요 친구들. 앞쪽에 지금 친구들이 먼저 가는 걸 따라서 가는 것도 좋지만 멋지게 난 이렇게 가보겠다고. 으악, 계속 떨어져도 괜찮아. 먼저 도착하기만 하면 되니까. 잘 보고 요령껏 이쪽 이쪽. 이번엔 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점프. 여기도 맞았다. 이렇게 지금 용기 있는 친구가 지금 한 걸음씩 나갈 때마다 길이 새로 열리는 거니까 이렇게 잘 보고 따라가다가 이번엔 이쪽이다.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그렇다면 여기 중에 우와, 저 친구 덕분에 이렇게 길이 하나 열렸고, 이번엔 이쪽. 휴, 그럼 이번엔 으악, 밀지마 친구가 무섭다고. 이쪽이었네. 그럼 이렇게 가다가 여기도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다행히 여기는 맞고, 지금 서로 무서워서 앞으로 가지는 못하고 서로서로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으악, 날 밀면 어떡해. 근데 얼떨결에 지금 길을 또 찾았네요. 밀지 말라고 친구들아. 이렇게 가면 으악, 여기도 받고 덜컹덜컹 움직이기도 하는데 과연 진짜일까요? 이번엔 이쪽, 이쪽 이렇게 덜컹덜컹 움직이는 건 으악, 빠졌다. 덜컹덜컹 움직이는 건 길이 아닌 것 같고 얼른 다른 친구가 먼저 성공하기 전에 이렇게 앞에 따라서 으악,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지금 줄줄이 다른 친구들이 다 성공하고 있어요. 안 돼. 나도 가고 싶다고 얘들아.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지만 으악, 또 떨어진다. 마음이 급하니까 자꾸 앞으로 똑바로 가는 것도 어려워지네요, 친구들. 이렇게 가다가 아직 3명이 남아있으니까 나도 가고 싶다고 기다려 얘들아. 아까 이쪽이었는데 이렇게도 가다가 이렇게 갔는데 중간에 지금 끝났어요 친구들. 결국은 시간이 끝나서 이번 게임은 실패를 했네요. 친구들, 이번 레이스는 어질어질 장애물 코스래요. 장애물을 잘 통과해서 결승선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뱅글뱅글 돌아가는 장애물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모두 28명의 친구들이 통과할 수가 있대요. 이렇게 달려가서 점프! 앞쪽에 뱅글뱅글 돌아가는 회전판을 잘 보고 이렇게 좋아 점프해서 이번엔 이쪽 으악 잠깐 잠깐 점프 박자를 맞춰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이번엔 으악 이쪽 이쪽 이렇게 가다가 침착하자고 이렇게 첫 번째 체크포인트 지나고 엄청 커다란 장애물도 잘 피해서 이렇게 부딪히지 않도록 잠깐 피했다가 으악 꼈다. 난 얼른 지나가야겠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번엔 이쪽 친구야 잠깐만 나 좀 이렇게 지나갈게. 으악 잠깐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가다가 으악 또 커다란 장애물에 부딪히고 위로 영차 영차 올라가서 다시 한번 회전판에 점프 으악 이런 이런. 하지만 여기선 친구들 이렇게 빠져도 아래쪽으로 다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이렇게 잘 보고 점프. 여기서는 으악 밀지 말라고 밀지 말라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목적지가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성공한 친구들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으악 커다란 장애물을 잘 피해서 이렇게 점프. 여기서도 점프를 해서 으악 또 공에 부딪히다니 이제 거의 다 왔다고 힘내서 이렇게 앞쪽에 우와 커다란 공이 엄청 굴러오고 있네요 친구들. 공에 부딪히지 않게 아슬아슬 우와 아슬아슬 성공. 27번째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친구들. 친구들, 이번 레이스는 빙빙돌이에요. 장애물을 피해서 슬라임에 빠지지 않아야 되는데 과연 빠지지 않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앞쪽에 커다란 펜도 보이고 있고 준비, 출발! 자, 앞쪽으로 장애물을 잘 가면서 하나, 둘, 점프! 이번엔 이렇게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나도 이렇게 점프! 우와, 떨어지지 않아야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야 된다고! 우와, 한번 장애물에 걸리기 시작하니까 점프해도 잘, 우와, 결국 떨어지고 말았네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폴가이즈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